오랜 시간 체육 선생님을 꿈꿔왔던 그녀, 그녀는 포기했습니다. 왜 포기하여만 하였을까요? 일 년이 지난 지금 찾아가 봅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이거는 이제 나오면 안 되는 방송 비방용인가요? <laughs>
원래 출발하기 전에 항상 이렇게 피시나요?
아, 최근 들어서 좀 피는 편이죠. <laughs> 이거 나가, 나가나요?
담배는, 담배는 언제부터 피셨어요?
담배요. 핀 지 한 삼, 사 개월 정도 된 것 같습니다.
지금 나이가 어떻게 되시죠?
저 나이가요? 나이가 <laughs> 서른하나입니다.
아, 담배를 좀 늦게 배우셨네요?
서른하나. 예, 담배를 배운 지 지금 얼마 안 됐습니다. 삼, 사 개월밖에 안 됐습니다. 애송입니다, 애송.
그 임용을 얼마나 준비하셨었죠?
네. 임용을 이제 이 년 정도 준비를 했죠.
어, 그런데 무슨 이유로 서핑을 시작하게 된 거예요?
어, 사실은 이유라기보다는 임용 삼 년째 하기 전에 좀 이 년 동안 안 쉰 것도 있었고, 예, 조금 마음을 다시 다잡자 하는 마음으로 발리에 한 달만 갔다 와야지 하고 발리행 티켓을 끊어서 갔어요. 갔는데
그 발리 가서 돈 얼마나 쓰셨다고 했죠?
발리 가서 한 달 반 동안 천만 원 썼죠.
그 수업이 여덟 시라고 했는데 왜 아침 새벽 다섯 시 반에 일어나서 이렇게 나오는 거죠?
네. 어, 저희도 이제 수업 전에 서핑을 좀 하고 수업을 해야 하니까요. <laughs>
그 지금 들어가시기 전에 기분이 어떠세요?
지금요? 아, 두근거려요, 지금. 근데 파도가 간만에 너무 좋기 때문에 파도를 보면서 원래는 파도 관찰 이십 분 하라고 했는데 안 하고 갑니다. 너무 재밌을 것 같아서 일단. 아, 너무 행복한 거예요. 이 발리에서 내가 서핑을 하고 있는 나의 생활과 그냥 만나는 사람들도 그렇고 그 모든 게 너무 좋은 거예요. 그래서 아, 한 달만 더 있을까? 그래서 비자 연장을 하려고 쿠알라룸푸르까지 갔다 왔어요. 쿠알라룸푸르까지 갔다 왔는데 코로나 때문에 이제 한국에 들어가야 될 상황이 점점 생기더라고요. 어, 사실 고민을 조금 했어요. 뭐.
그 서핑하는 남자 멋있나요?
네. 어, 잘 모르겠어요. 멋있는 건 뭐 잘생겨야 멋있는 거 아닐까요? <laughs> 이게 바닷물 같아요. 하면 할수록 더 목말라. <laughs>
언제까지 하실 거예요?
저요? 저 일단 최소 삼 년은 잡고 있는데 평생, 아마 평생 하지 않을까요? 제주도에 살 수 있는 곳도 알아보고 있고 여러 가지를 생각해보고 있습니다.
부모님도 이 사, 부모님도 이 사실을 아시나요?
<laughs> 저희 부모님이요? 어, 정확히는 모르는데 <laughs> 난감하네요. 엄마 미안해. <laughs> 나 인생을 포기한 것 같아. <laughs> 잘 모르겠어요. 제가 어떻게 살고 있는지, 뭐가 하고 있는지, 내 내일은 난 뭐 하고 있을까, 뭘 먹고 살고 있을까. 어, 사실 고민을 조금 했어요. 뭐 다시 임용을 준비해야 되는 건 맞는데 이게 지금 내가 임용을 한다고 해서 내가 나중에 또 학교에서 뭐 안정적인 직장으로 뭐 학생들을 가르치면서 물론 그런 보람도 있겠지만 그런 것만을 보면서 내가 평생을 살아갈 수 있을까라고 생각했을 때 좀 저한테는 좀 되게 도전이었던 것 같아요. 아닐 수도 있겠다라는 생각을 했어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잘 지내요?
네, 선생님.
임용 언제 합격했죠?
저요? 저 재작년에 붙었어요.
음, 체육 선생님 됐잖아요.
네네.
행복한가요?
네. <laughs> 네, 행복해요.
제 친구들 다 지금 임용고시 하다가 작년에도 합격하고 올해도 합격하고 막 하면서 선생님 하는 친구들이 많이 있지만 그런 친구들의 삶이 진짜 행복한가라고 생각했을 때
네, 행복해요.
저는 좀 아, 임용고시는 또 내가 또 언젠가 되면 또 준비를 할 수 있는 게 아닐까라는 생각, 좀 아니란 생각을 했죠. 그리고 나서 이제 한국에 넘어와서 자가격리를 하면서 좀 많은 생각을 하다가 결국에는 제주도까지 바로 자가격리 끝나자마자 제주도로 사월에 넘어와서 사월부터 이제 계속 캠프생 생활을 두 달을 했어요. 그리고 나서 이제 여기서 일까지 지금 하고 있는 상황이죠. 어.
근데 이거 겨울 되면은 겨울 때까지 일을 할 수 있나요?
어, 사실은 원래 코로나가 아니었으면 여기가 이제 저희 제주 서핑 스쿨이 되게 좋은 게 발리에 제주 제발 서핑 캠프라고.
이렇게 연계가 같이 되어 있거든요. 그래서 원래는 겨울에 많이 추워지면 여기 있는 이제 스태프들 다 같이 또 발리에 가서.
<laughs> 이거는 뭐 저희가 뭐 하루 이틀 동안 먹은 양은 아니고요. 그냥
그 회식은 그 한 달에 얼마나 하나요?
네. 회식이요? 아, 저희는 거의 매일 회식인 것 같아요. 그냥 즐겁게 술로 살고 있는 것 같기도 하고, 여기는 이제 옥상인데 저희가 이제 캠프생들 분들이랑 같이 여기서 이렇게 테이블을 나중에는 요거 열어가지고 여기까지 연결합니다. 그래서 저기 화로에다가 바베큐 파티도 여기서 많이 하고요. 밤 되면 이제 조명 켜고 즐겁게 맛있는 걸 많이 먹는 편입니다. 캠프생분들이랑도 술도 먹고 서핑 얘기도 하고, 여기서 가끔 이제 날씨 좋으면 태닝도 하고 캠프생분들 예쁘죠?
이제 일정은 다 마무리 되신 건가요?
일찍 끝났기 때문에 쉴 수 있습니다.
그럼 보통 쉴 때는 뭐 하시나요?
쉴 때요? 쉴 때 보통 모르겠어요. 그냥 누워서 서핑 영상 보거나.
저 선생님, 근데 그 손에 들고 있는 거 뭐예요?
아, 이거 <laughs> 지난번에 카페에 갔다가 정신을 못 차리고 제가 주머니 속에 그냥 넣고 왔습니다.
네.
그래서 오늘 가는 김에 이거 다시 가져다 드리러, 이게 비싸다고 하더라고요. 오늘 여기 가서 저희 맛있는 빵 먹으러 갑니다.
네.
빵순인가요?
빵 돌이입니다.
빵돌인가요? <laughs> 저는 빵, 저도 빵순입니다.
오늘 점심 제가 사겠습니다.
어? 그러면 신나게 얻어먹으면 되는 부분인가요? 아, 거기 비쌀 텐데. 쉽지 않습니다. 유튜브로 돈 많이 버시나 봐요, 요즘?
저 유튜브 한 달 수익 삼십만 원입니다.
<laughs> 아, 아, 그러면 충분히 사주실 수 있겠네요. 아, 좋습니다. 삼십만 원어치 먹으면 되는 건가요, 그러면? <laughs> 주먹을 꽉 쥐셨는데. 빛나는 빵.
네. 맞아요. 어, 음료 먹자.
어, 음료는 따, 따로 할게요.
음료도 고를게요. 잠시만요.
너무 비싼 거 아니에요?
아이, 빨리 음료 골라요.
아! <laughs>
네, 여기요. 네, 음료 먼저 주시면 돼요. 십이 개월 할부. 아, 농담이에요, 농담이에요.
<laughs> 눈동자가 많이 떨리신 것 같은데. <laughs>
담배는 그 언제 처음 배우신 거예요?
담배요. 제가 사, 삼십일 년 동안 <laughs> 한 번도 어, 저 담배를 입에 댄 적이 없었는데, 그 인스트럭터, 현지, 발리 현지인이 수업이 끝나고 나서 담배를 한 대를 빨고 있는데, 와, 그게 그렇게, 근데 진짜 갑자기 머리가 띵하면서, 와, 이게 술을 안 먹고도 이런 기분이 날 수 있다고? 하면
평소에 식단 관리 하시나요?
<laughs> 이렇게 맛있는 게 많은데 식단 관리를 할 수 있나요?
여기는 뭐 하는 곳인가요?
여기는 이제 캠-, 저희 캠프생들 쉬는 공간이기도 하고, 나중에 리뷰할 때 저희 사장님이 아주 리뷰를 중요하게 생각하기 때문에 큼지막한 티비로 리뷰를 이따가 해주실 겁니다.
아, 이 티비로.
이쪽에 저희 이제 스텝 보드들이랑 렌탈하는 보드들이 쭉 쌓여 있습니다. 멋있죠? 숏보드는 한 백만 원, 이백만 원 선이고요.
와,
이 롱보드는 최소 이백에서 삼백 사이 정도 됩니다. 설레네요. 남자 도미토리 숙소 한번 열어보겠습니다. 여기 보면은 이렇게 이런 식으로 네 명이 한 방에서 자고요. 저는 옆 방에서 살고 있는데 이렇게.
본인 혼자 쓰시나요?
아닙니다. 여기 다 도미토리입니다. 그냥 방들이 이렇게 있고요. 좀 많이 더럽죠. 자,
저기에 있는 것들은 뭐죠?
뭐, 뭐.
저 위에 있는 거?
아, 요거는 비키니입니다. 비키니가 자, 이제 이런 식으로 핑크색이고요. 이렇게. <laughs>
그 아래 거는 천조갈인가요?
아, 예, 천조갈입니다. 그래서 위험합니다. 서핑할 때 벗겨질 수 있거든요. 수영
벗겨진 적이 있나요?
위, 밑에는 사실 벗겨진 적이 없는데 위에 끈이 풀린 적이 몇 번이 있어서 아, 저도 그렇고 이제 저한테 강습받던 분들도 당황했던 적이 한 번 있었죠.
앞으로의 목표.
앞으로 추후 삼 년은 다른 데 한눈 팔지 않- 않고 좀 서핑을 꾸준하게 놓지 않은 상태에서 하는 게 목표입니다.
부모님은 뭐라고 하시던가요?
부모님이요. 부모님은 뭐 욕을 하시죠. <laughs> 전화를 하면 항상 화가 나, 나 계십니다. 전화가 오거나 제가 전화를 하거나 하면 항상 화가 나 계시고 걱정을 많이 하시고 빨리 다시 올라오라고 얘기하시고
임용은
임용도 다시 하라고 얘기하시죠. 임용에 지금 여가 저는 <laughs> 전혀 없습니다.
본인의 마음이요.
<laughs> 죄송합니다. 엄마 죄송해요. 아빠 죄송합니다. 저는 못할 것 같아요. 저는 지금은 아직까지는 서핑이 저의 영순이기 때문에.
그 부모님 가슴이 찢어지겠네요.
그쵸. 불효자입니다.
이 차는 어디서 났나요?
아, 이거 서퍼 친구가 <laughs> 빌려줬습니다. 자, 저희는 오늘 이 공짜차를 타고 가야 되는데, 예, 이거 어떻게 연결하는지 모르겠습니다.
그 좋은 친구를 뒀네요.
그냥 일단 가보겠습니다.
운전하신 지 얼마나 되셨다고 했죠?
운전 <laughs> 사 개월이요? 아,
그 안전벨트
안전벨트 해야 될까요?
해야죠.
안전벨트
아, 잠깐만. 어, 어.
안전벨트 하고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했나요?
네, 했죠.
오케이, 오케이. 여기는 이제 제주 서핑스쿨의 월정점.
그 이거 보여주고 싶어서 서귀포에서 여기
지금 누가 시... 네, 그렇죠, 그렇죠. 여기가 바다가 너무 예쁘거든요. 그래서 여기를 보고 가셔야 이제 가을 서핑을 하실 때는 이렇게 월정으로 오셔야 됩니다.
끝났나요?
아, 그렇죠. 끝났습니다. 자, 그, 이거를 위해서 한 시간 반을 <laughs> 꼬박 달려왔습니다. 거의 두 시간이죠. 네.
여기 와봐. 냐냐냐냐냐.
네, 예술인의 삶에서 나왔습니다.
아, 안녕하세요.
들어와도 될까요?
아, 그럼요.
오, 여기는 뭐 하는 곳인가요?
여기는 뭐 하는 곳이죠? 컨테이너 주인은?
음, 여기는 그냥 약간 서핑 하기 전에 준비해주는 손님 맞이하는 공간이에요.
접수, 접수처 정도.
아, 되게 아늑하네요.
그리고 이 친구의 잠자리이기도 합니다. 보금자리.
아, 여기서
여기서
네.
주무세요?
라코라코에서
네, 편안하게.
아, 나이 여쭤봐도 될까요?
스물다섯이요.
음, 어, 그렇게 보이네요.
<laughs> 월정 아이유라고 해가지고
네.
아, 그래요?
마스크를 벗지 말자.
아이고, 왜 그냥 눈까지 가릴까요?
어, 신비롭게.
다? 다 가릴까요?
어.
어.
<laughs>
그 서핑의 매력은 무엇인가요?
어려, 어려운 거?
어려운 거.
그래도 가끔가다 하나 딱 잘 타면은 아, 기분 너무 좋다? 이런 거.
서핑 얼마나 하셨어요?
저 한 삼 개월 정도 됐어요. 그래서 놀러 왔다가 재밌어가지고.
음, 눌러 앉은 거예요?
네. <laughs>
이런 말들을 되게 많이 해요. 서핑을 시작하는 순간 <laughs> 인생 존망의 길이라고. <laughs> 인생이 반토막 나기 시작한다? 근데 그 반토막 난다는 거는 뭐 세상 사람들의 기준에서의 반토막이고, 저희는 또 제일 소중한 걸 얻었으니까 후회는 없지 않을까.
마지막으로 하고 싶은 말.
앞으로 좀 더 열심히 서핑하겠습니다. 라인업에서 보이시면 인사해주세요.
행복한가요?
저요? 어, 저 너무 행복해요. 한, 하루하루가 너무 행복하고 <clears throat> 좀 시간이 너무 빠르게 흘러가고 있는 것 같아서 이 시간들이 너무너무 아쉬워요. 하루하루가. 하루하루가 너무 아쉬울 정도로 그 하루하루가 행복합니다.
앞으로도 계속 행복할까요?
글쎄요. 잘 모르겠지만 바다에서 서핑을 하고 있는 한은 행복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가진 게 없어도. <laughs> 가진 게 없어도 서핑이 뭐라고? 제주시 구경하러.
행복하신가요?
아예 그럼요. 엄청 행복하죠.